자, 지금부터 이 번 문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뭐라고 했냐면 어, 자연수 n에 대해서 기울기가 일이고 그리고 원 이것과 이사분면에서 이렇게 접하는 직선을 엘엔이라고 했어요. 자, 접하는 직선이 엘엔일 때 얘의 x축과의 교점. 그러니까 뭐지? x절편이겠지? 얘를 피엔, 여기를 큐엔 이렇게 했을 때 피엔, 오, 큐엔. 얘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려면 에스엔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 된다? 구체적인 피엔과 큐엔의 좌표가 나와야 돼요. 구체적인 좌표가 나오려면 뭘 구해줘야 되지? 그렇지. 직선 엘엔의 구체적인 어떤 방정식, 아니지. 미안. 방정식이 아니라 얘의 직선의 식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어, 직선의 방식 맞구나. 어, 미안. 직선의 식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려면 자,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자, 봅시다. 얘가 지금 접한다고 했잖아요. 접하면 항상 뭐가 있나요? 접점이 있죠. 그런데 우리 원 위에서의 접점이 주어졌을 때의 방정식 구하는 거 알고 있죠? 기억납니까? 이거 알아두면 굉장히 편하죠. 뭐였더라? 엑스원 엑스 플러스의 와이원 와이는 이의 n승 이거였죠. 되겠습니까? 이 공식 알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선생님 저는 이 공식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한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렇지. 이거 알고 있잖아. 어? 접점에서의 뭐가? 기울기는 바로 뭐지? 그렇지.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와 같다 이거잖아. 그지? 그러면 실제로 미분을 해서 이건 미분하면 이엑스에 이의 y의 y'는 영이니까 y'는 얼마야 얘는? 그렇지. 마이너스 이와이 분의 이의 x. 여기가 이제 엑스원, 와이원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이게 얼마라고? 그렇지. 기울기가 일이라고 했잖아. 그지? 얘나 같은 말이지 얘랑. 그러면 얘가 뭐가 되니? 어, 해보면 와이원 분의 엑스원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엑스원은 얼마다? 마이너스의 와이원이지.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점이 어디? 이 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이 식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울기에서도 하나 알 수 있지만 이것을 만족하는 방정식에서도 식이 하나 나오죠. 엑스원의 제곱에 더하기에 와이원의 제곱은 얼마다? 이의 n승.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어, 뭐 x, y를 아무거나 먼저 구하면 되니까 자, 구하기 위해서 자, 여기에 엑스원에 와이원을 대입하면요. 두 배의 와이원의 제곱은 그저 이의 n승 이렇게 되니까 와이 원의 제곱이 얼마인가요? 그렇지. 이의 얼마야? 엔 마이너스 일 승이지. 이로 하나 약분했으니까. 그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된대? 와이 원은 따라서 와이 원은 여기서는 뭔데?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의 루트가 되지만 여기서는 지금 이쪽에 이사분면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양수지 와이 원이. 그래서 해주면 얘는 플러스 루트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즉 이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와이 원을 구해줄 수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선생님 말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엑스 원은 얼마인가요? 엑스 원은 여기에서 해주면 그렇지. 여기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구해줄 수 있죠. 됐습니까? 그러면 구체적인 ln 얘의 방정식이 나와지는데요. 얘는 뭔가요? 그렇지. 접점 한 점 주어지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뭐라고 했는데 아까 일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다 구했네 뭐. y 마이너스의 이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의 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상구도 얘기했지만 이 식을 써서 이렇게 해도 똑같은 과정으로 이렇게 풀어집니다. 어차피 기울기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비슷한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일에다가 x의 마이너스에 이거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에 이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의 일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y는 아 이거구나. x 플러스에 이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의 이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구나. 그러니까 얘는 x에다가 이게 똑같은 게 두 개 있잖아. 그러면 이 곱하기에 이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x 플러스에 이에 봐봐 일 플러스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지수 법칙으로 써줄 수 있겠지. 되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되나요? 그렇지. y는 x 플러스의 이의 이분의 n 플러스의 일 승 이렇게 우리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자 피엔은 뭐가 되나요? 그렇지. 피엔은 뭔데? y가 영일 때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x의 값은 뭐가 되는데? 어, 얘는 마이너스에 어, 이에다가 이분의 n 플러스의 일 승 컴마 영 이렇게 되겠지. 됐죠? 그리고 큐엔은 뭐가 되나요? 큐엔은 그렇죠. 영, 영, 얘는 이에다가 이분의 n 플러스의 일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음. 그러면 넓이 S에는 자 볼까요? 얼만가요? 이분의 일 곱하기에 밑변, 밑변 오피엔이죠. 피엔, 오피엔. 얘의 길이니까 이에 이분의 n 플러스의 일 곱하기의 높이가 얼만가요? 어, 이에 이분의 n 플러스의 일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말 이해했습니까? 자, 따라서 따라서 얘는 자, 무엇이 되냐면은 어, 이에 얘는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에 이의 n 플러스의 일 더하기에 이의 n 플러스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일의 플러스에 얘는 두 배가 되니까 뭐가 되지? 곱하기 해주면은 n 플러스의 일, 즉 뭐다? 이의 n승. 복잡하게 보였지만 결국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저 에스엔이 뭐였냐면은 에스엔은 에스엔은 이의 n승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선생님 말 이해했습니까? 자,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저거 뭐지? 에스원부터 에스투 뚜두두두두두 어디까지? 그렇지, 에스에잇 얘네까지잖아. 얘는 이의 일 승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삼 승 또도도도도도 어디까지? 이의 팔 승까지 됐나요? 어, 무슨 수열? 등비수열. 등비수열이 합하는 공식 이 마이너스 일에 이에다가 이에 그렇지, 잘 봐. 이게 팔이라서 팔이 아니라 항이 여덟 개라서 팔입니다. 알겠죠? 빼기에 일. 자, 따라서 이거는 이렇게 없어지고 이의 구승에 빼기에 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오백십이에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얼마? 오백십. 따라서 정답은 딩동딩동 정답은 몇 번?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